어이구. 호차! 우츠고 1화 행운. 네, 안녕 캐릭터. 오늘은 남세계가 운이 있는 날이에요. 지금 그 상황으로 가봅시다. 깜빡깜빡. 오늘 날짜가, 야, 일어났어? 깜빡. 오늘 날짜 좀. 오키. 7월 7일인데? 7월 7일이라고. 예, 나중에 만나. 안녕. 두두두두. 내 눈탱아리 튀어나왔어. 네, 로또! 두두두두. 당첨 받아라냐? 32번, 16번, 18번, 98번, 56, 2입니다. 아이고, 이거 아주 고음이 되겠네. 과연 내 번호는 노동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내가 당첨이라니. 말도 안 된다고. 내가 당첨이라니. 아싸. 7월 7일인가 그런가. <laughs> 예, 당첨이다, 당첨. 로또 당첨. 꿈이었다고 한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짧은 단편 만화 1화 우츠고 1화 행운 하였습니다. 앞으로도 에피소드들 많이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.